네, 안녕하세요. K채널 김종우 기자입니다. 제가 멀리 진짜 전라남도 진도까지 왔습니다. 특히 조도섬이라고 왔는데 여기 왔더니 목포 시장님이 계시네요. 네, 아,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저는 이번에 칠십칠 회 조도 면민체육대회가 진도군 조도면민체육대회가 아, 여기에서 개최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저는 이 조도면에 간매도라는 조그만 섬에서 태어났어요.
네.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매년 이 행사에 와서 같이 자축하고 같이 뛰어놀고 그렇습니다.
네. 네.
동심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아, <laughs> 네.
네.
인사 말씀했는데 다 하시네요. <laughs> 그 원래 광복 칠십팔 주년 기념식 및 예, 칠십칠 회 조도 면민 체육대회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칠십팔 년하고 왜 칠십칠 회가 됐을까? 혹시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천구백사십오 년도로 따지면은 칠십팔 주년이죠.
네.
그래서 칠십, 그 다음에부터 천구백사십육 년도부터 진도군 조도면에서는 면민체육대회를 개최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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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국에서 아마도 칠십칠 주년은 한 두 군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역사가 깊은 그러한 체육대회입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어, 보니까 김태현, 어, 전국에서 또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 특별 공연을 해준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K채널이 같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축하합니다. 정말.
네.
네.
네. 저희 K채널하고 이제 서울일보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예, 서울일보 같이 하고 있는데 그 제가 알기로는 육이오 때만 딱 한 번 이 체육대회를 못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습니까?
육이오 이후에 태어나서 거기까지는 확실히 확인은 못했고요.
네. <laughs>
역사는 그렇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